광주의 대표적 시민사회단체인 참여자치 이십일은 권력 감시와 함께 지역 의제를 발굴해왔습니다. 그런데 회원수가 꾸준히 줄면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지난해부터는 집행부 구성에도 애를 먹고 있는데 새로운 대표 선임을 둘러싸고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광주 지역 주요 시민사회단체 가운데 한 곳인 참여자치 이십일입니다. 사무실에는 직원 한 명만 남아있고 빈 책상 위에는 사무용품만 놓여 있습니다.
네, 다들 개인 사정들이 있으셔가지고 불가피하게 이렇게 공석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까지 삼 인 공동대표 체제로 운영됐던 참여자치 이십일. 하반기 들어 공동대표 한 명과 사무처장이 잇따라 사임했고 연말에는 운영위원장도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나머지 공동대표 두 명도 올해 초 차례로 그만두면서 집행부를 구성하지 못했습니다. 개인 사정과 함께 내부 갈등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원수도 지속적으로 줄면서 운영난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 참여자치 이십일이 정기총회를 열어 새 집행부를 구성했지만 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공동대표 두 명 가운데 한 명은 시민운동을 접고 정치권에 발을 들였던 박재만 대표. 참여자치 이십일과 광주시민단체협의회 대표를 맡고 있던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당시 시민단체를 떠나 이용섭 광주시장 예비후보의 선거캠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으면서 논란이 됐다가 다시 돌아온 겁니다. 참여자치 이십일 측의 요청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실무적인 것은 어차피 이제 새로 어, 선임되는 사무처장이 이제 주도적으로 하고 모든 결정들은 운영위원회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뭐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게 그대로 관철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박 대표는 자신의 이력을 둘러싼 시민 우려를 이해하지만 참여자치 이십일 운영에 차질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NEWS 김호입니다.